안녕하세요. 남북통합지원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조은지입니다. 저희 남북통합지원센터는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활동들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뉴욕 이민 남문기관 인턴 활동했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기관 방문, 국내에 있는 관련 기관에 방문했고 특강 진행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저희가 남북통합문화센터와 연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주변에는 북한 이탈 주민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습니다. 강서구에는 천이백 명, 양천구에는 약 천삼백 명이나 됩니다. 지역적으로 저희 남북통합지원센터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그 북한 시대를, 통일 시대를 대비해서, 북한 시대가 아니라 통일 시대를 대비해서, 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과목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양 과목의 평화와 통일, 북한 개발과 시민사회, 전공 과목에는 통일과 사회복지, 이주난민과 사회복지, 북한 개발과 엔지오, 국제사회복지론, 남북통합 실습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이 지역의 북한 이탈 주민 대상으로 그 봉사단 운영하고 있고요. 이렇게 교과목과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잘 이수하신 분께 통일사회복지사 이수증을 수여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 지역의 관련 기관에서 연계해가지고 다양한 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를 졸업하신 전문, 음, 전문가들에게, 어, 특강도 진행하고 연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몇 년 전에 중국에 가서 북한 이탈 주민 대상 만나고 뭔가 경험하고 이랬던 비교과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사진은 이천십팔 년도에 만두빚기라고 어, 북한 이탈하신 분들과 함께 교류하고 협력하고 그다음에 봉사했던 사진이고요. 요 아래 사진은 저희가 그 기관에 방문해가지고 실무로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가서 배울 수 있었던 시간입니다. 저희 센터, 학교에 들어오셔서 저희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교육을 받고 졸업하신 분들이십니다. 어, 인천 하나센터, 그다음에 서울시청, 그다음에 북한 민주화 네트워크, 북한인권정보센터 이렇게 저희 학교를 졸업하신 다양한 전문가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가 이분들과 연계해서 좋은 특강, 좋은 프로그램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는 박영희 교수님 계시고요. 그다음에 센터 운영위원 계시고 제가 관련해서 실무 업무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갖고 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